안녕하세요. 잡았나 낚시티비의 잡았나입니다. 네, 아, 아까 아홉 시 반부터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낚시를 하다가 예, 꽝 치고 예, 자리를 옮겨 가지고 한 1시간 정도 낚시를 했습니다. 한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어, 지금 오늘 잡은 어, 물고기 잡은 조과만 보여드리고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도 춥고 바람은 안 불었는데 날씨는 상당히 춥네요. 와가지고 한 시간 반 정도 꽝 치다가 방송 실시간 종료하고 어, 혼자서 그냥 방송 안 켜고 어, 낚시를 했었는데요. 어, 조과물을 어, 오늘 잡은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한 낚싯대는 제가 아주 싸게 구입한, 아, 어, 보이시죠? 에, 예, 잘, 잘 보이시나요? 드롭봉 하레비, 드롭봉 하레비입니다. 그리고 사용한 에기는 네, 왕눈이 에기, 삼 호 뽕돌 수평 작업한 왕눈이 에기고요. 자, 오늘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카메라를 어떻게 돌리지? 네, 어서오세요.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. 이 카메라를 어떻게 돌려야 되지? 아, 아, 오늘 삼천포 아홉 시 반부터 해가지고 꽝 치다가 실방 접고 방송 안 켜고 어, 낚시하다가 여기 문어 한 마리, 문어 보이시죠? 문어 한 마리, 붕장어 한 마리, 어이구, 붕장어 한 마리, 그리고 여기 꽃게, 꽃게 한 마리, 네, 그리고 네, 여기 쭈꾸미, 얘야, 아, 주꾸미 한 마리. 네, 이렇게, 어이구, 장어가 문어를, 예, 이렇게 총 네 마리 오늘 약 한 시간 정도, 네, 약 한 시간 정도 해가지고, 네, 네 마리 잡았습니다. 꽃게랑 문어, 문어랑 그리고 장어, 그리고 주꾸미 한 마리. 이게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? 아, 예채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실시간 한 시간 정도 하다가 실시간 할 때는 꽝 치다가, 네, 종합 선물 세트로 잡았습니다. 문어 한 마리, 꽃게 한 마리, 붕장 한 마리, 여기 쭈꾸미 한 마리까지 사 종 세트, 사 종 세트 잡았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 실시간 방송할 때 좀 잡혀줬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, 아, 이게, 네, 맛있겠네요. <laughs> 그리고 실시간 방송할 때 잡혀줬으면은 저도 좀 보여드릴 게 있고 그랬을 텐데, 방송 끄고, 방송 끄고 혼자서 약 한 시간 정도, 한 시간 만에 이렇게 네 마리를 잡았습니다. 네. 아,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, 예, 날씨가 추워가지고 방송도 잘 안 되고, 그리고 지금 어, 사람들도 많고 해가지고 오늘 여기서 잡은 거 보여드리고 실시간 방송, 네, 종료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, 예, 토이바님하고 예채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밤 좋은 밤 되십시오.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실력, 실력판 아닙니다. 꽝조사, 꽝조사. 네, 들어가세요. 네. 우리, 아, 사나님 늦게 오셨네. 사나님 보셨어요? 잡은 거 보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우리 사나님 오셨으니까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
네네, 여기 보시면 여기 붕장어, 장어 있죠. 그리고 여기 문어, 문어 보이시죠? 문어. 그리고 여기 꽃게, 꽃게 보이시나요? 그리고 어차 여기에 쭈꾸미까지, 쭈꾸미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쭈꾸미, 쭈꾸미, 붕장어, 문어, 꽃게, 이렇게 꽃게, 꽃게도, 야, 꽃게 보이시나요? 네, 꽃게까지 오늘 총 사 종 세트. <laughs> 문어, 쭈꾸미, 장어, 꽃게까지. 네, 해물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이제 진짜 마무리하고 저도 종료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모두 모두 좋은 밤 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안녕히 주무십시오. 제가 쓰레기하고 좀 치우고 제 낚시한 곳 쓰레기랑 이런 거 조금 치우고, 네, 제가 낚시한 곳 쓰레기 조금 치우고 정리해서 저도 집으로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밤 되십시오. 이제 진짜 빠이빠이 가겠습니다.